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은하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ev6 차량 한번 준비를 했는데 귀하고 귀한 사륜구동 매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전기차 사륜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아, 너무 많으신데요. 정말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또 사륜구동 차량 한번 금방 판매가 돼가지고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기에 또 한번 준비한 귀한 사륜구동 ev6 차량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ev6 롱레인지 AWD 사륜구동 에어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식의 차량이고요. 신차급 주행거리, 그리고 보험 이력 영원에 완전 무사고로 관리되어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장 컬러는요, 어두운 블랙에 가까운 회색깔. 근데 회색깔도 그냥 회색이 아니라 펄이 들어가 있는 회색입니다. 자, 앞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입니다. 앞에 본닛 부분은요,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스톤치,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기아 마크를 따로 색상에 맞춰가지고 튜닝을 해놓으셨어요.
아, 어쩐지.
네, 전면부에 튜닝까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ev6. 짜란, 앞쪽을 본닛 부분을 여시면 이렇게 앞에 frunk라는 작은 수납 공간이 나오게 되, 되는데요. 많이 넓지는 않아요. 하지만 작은, 정말 미니한 수납 정도는 가능한 frunk가 앞쪽에.
저게 참 생소한데 괜찮아.
음. 생소한데 참 특이한데 어?
네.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은 약간 음. 그런 옵션이에요. 그래서 앞쪽에 frunk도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보시게 되면 이런 군데군데 유광 컬러가 들어가면서 약간 전기차스러운 그런 외관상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충분히 나타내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드라이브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과 함께 차간거리 긴급 제동까지 되어 있는 아주 똑똑한 기능을 가진 그런 차량입니다. 범퍼 하단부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 auto high beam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시인성, 안정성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상태 좋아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특성상 휀다가 짧은 것이 굉장히 특징인 차량이고요. 휀다 상태 훌륭하지만 위에 부분에 약간의 붓터치가 미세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cladding이 일단 엄청 넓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체가 조금 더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앞에가 엄청 커 보여요.
엄청 커 보여요. 그래서 웅장한 느낌까지 충분히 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차 전용 타이어는 안쪽으로 스펀지 같은 게 들어간다고 해요. 타이어 안에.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승차감이나 소음, 절감에 엄청난 효과를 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해요. 이브이 전기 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 아주 메리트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륜구동 귀한 차량입니다. 아래쪽은요, 십구 인치의 투톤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휠 상태 훌륭한 차량이며 앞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는 차량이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군더더기 없는 외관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도어, flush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문콕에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가요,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전반적으로 일단 트레드 외관 상태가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스포일러 라인도 엄청나게 잘 달리게 생겼죠.
네.
전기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 밟으면 가속력이 웬만한 내연기관이 따라갈 수 없는, 진짜 장난, 아, 밟으면 바로 나가잖아요, 진짜로.
장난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걸리는 게 뭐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엄청나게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성격 급한 형님들이 딱이야.
저도요.
전기차가.
저도요. 그냥 저는 충전 때문에 못 사는 것 같아.
이 차 앞으로는 아무도 못 끼어들어.
응. 아, 맞아요. 진짜 밟으면 바로 나가요. 정말 뒤쪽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한 차량이고요. 뒤쪽으로 라이트 부분들도 파손이나 흠집, 깨짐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뒤쪽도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뒤쪽에 마크까지도 따로 튜닝을 해놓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이 핵심 기술, 이 지엠피 기술, 이 지엠피 기술 때문이라도 고속 충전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고속 충전기 기준으로 충전 시에 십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십팔 분?
네, 십팔 분밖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까지. 그리고 롱 레인지 모델이라서 완충 기준으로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잖아요, 약.
오. 급속 기준이죠?
급속 기준입니다. 완속 기준이 아니고 급속 충전기. 그 고속도로 충전기 있잖아요, 휴게소.
응.
그 충전기 기준이에요. 아래쪽 범퍼 하단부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전반적으로 뒤쪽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공간감도 아주 훌륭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또 이브이식스는 또 이 열을 폴딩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 열 폴딩 레버가 옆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십이 볼트 시거잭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레버는 아직 신차 출고 스티커도 붙어 있어. 자, 짜란.
아, 진짜 넓어.
아주 넉넉한 공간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차박 차크닉 잠깐 쉬실 때 있잖아요.
네.
요새는 매트리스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실제 이 차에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엄청 많으세요. 그래서 뒤쪽에서도 이렇게 다용도로 한번 이용이 가능하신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매입하러 갔는데 차에서 이불이 나오던데.
네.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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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진짜 전기차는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기본적인 수납 공간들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일반 수납 수리 키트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감이 일단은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훌륭하고 휠 cladding도 관리 상태가 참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깔끔하지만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조금 있는 차량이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훌륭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이에요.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가 훌륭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일단은 관리가 굉장히 용이한 색상 같고, 그리고 후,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사륜구동 신차급 주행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하고 꼭 확인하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네, 이 차량 보험 이력 영원에 무빵 무칠 완전 무사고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한 군데도 없어요. 자, 두 번째 장. 네, 이 차량 배터리 부분 그리고 미션 부분 전혀 문제없이 관리가 되어 있고, 특히나 이브이식스 이제 전기차 라인에서는 제조사 보증이 배터리 부분에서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이 운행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아주 넓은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희는 이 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요, 확실히 신차급의 차량이라고 그런지 컨디션이 일단 거의 새거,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아, 이브이식스는 진짜 넓어.
아니, 그러니까 공간감은 제 전기차가 진짜 넓은 것 같긴 해요.
맞아요.
확실히 진짜 공간감은 제가 뭐 크게 말씀드릴 필요 없고요. 영피디님이 탑승하셨던 성인 남성분 기준으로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감, legroom, 헤드룸 둘 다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위에 헤드 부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군더더기 없이 컨디션 자체가 일단 실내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기 때문에 관리도 굉장히 용이한 차량이고요.
송풍구는 양쪽 측면부에 두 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옆쪽 뒤쪽으로 충전 단자 이 구 들어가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크게 문제 없이 운행이 가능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일단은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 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일 열 컨디션도 아주 훌륭하네요. 자, 군더더기 없이 그냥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는 실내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인 기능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실 풀옵션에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근데 사실 모든 고객님들이 풀옵션의 차량을 원하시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행상에 꼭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니, 모든 사람들이 풀옵션은 원하는데 가격이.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고객님들한테 판매를 하면서 많이 들었던 말이 around view는 필요 없으신 고객님들이 굉장히 또 많으세요. 생각보다 사이드 미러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굳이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차는 가격적으로 메리트를 보시고 이제 그냥 꼭 운행상에 필요한 옵션들만 담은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측면부에요. 주차 충전 버튼, 트렁크 버튼, 계기판 밝기 조절하실 버튼, 차체 자제장치, 파킹 브레이크가 전동식으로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왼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클락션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에 전자식 계기판 있는 차량이고 현재 실키로수 이만 오천사백오십칠 킬로미터의 신차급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주행이 정말 걱정이 없죠. 사실 키로수를 운행을 많이 하시는 고객님이더라도 사실 걱정이 크게 없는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요, 기아 커넥트 에스오에스 하이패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곧 다가올 겨울철에 미리 시동을 걸 수가 있다는 점.
그렇지.
아주 큰 메리트로 적용하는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많은 기능들 이용 가능하신데요. 당연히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해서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터치 형식의 풀 오토 에어컨과 함께 한 번 더 누르시면 기본적인 기능들도 터치 형식으로 이용 가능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도 있어요. 그리고 전기차의 가장 큰 장점, 이런 공간감들. 그리고 이 다리가 옆쪽에 닿지 않는 거? 그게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자, 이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충전단자 이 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충전단자 여기도 들어가고 십이 볼트 시거잭도 들어갑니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원 버튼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다이얼식의 기어 노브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주차 카메라, 오토 홀드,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풀옵션에 있는 차량은 아니지만 웬만한 옵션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컵홀더를 따라서 안에 넉넉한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카드키와 일반 키 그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그리고 키도 블랙카드예요. <laughs> 블랙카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짧은 키로수와 그리고 아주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차량인데 또 가격이, 감가가 미쳤습니다. 자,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브이식스 롱레인지 사륜구동, 아주 귀한 사륜구동 에어 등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영원, 무빵 무칠, 완전 무사고로 관리되어 있고 심지어 신차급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적당한 옵션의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출고가요 무려 오천칠백십삼만 원. 이제 금액 공개할까요?
네.
자, 금액 미쳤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반값이네.
거의 반값입니다.
요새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이 얼마 없어요.
맞아요, 진짜로. 그리고 보조금이 지자체 보조금도 끝난 곳이 굉장히 많아요.
며칠 전에 아는 사람 테슬라 사는데 몇백 할인 받았다더라.
네.
이백 얼마인가?
이백도 안 받았다 그랬어.
그거밖에 안 된대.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 보조금을 많이 받아서 판매하니까 뭐 감가가 의미 없다 하시는데 진짜로 그렇지 않습니다. 요새는. 그만큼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당분간의 주행에 걱정 없는 그런 차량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사륜구동, 사륜구동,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어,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거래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이제 명절을 지금 보내고 계실 텐데 가족분들이랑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요. 항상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